두 다항식 A하고 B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다음 식을 만족하는 다항식 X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잖아. 그러면 A와 B를 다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이 주어진 식을 일단 심플하게 먼저 만들 거야. X가 얼마인지 알고 싶은 거니까, 맞죠? 2 large x는 꼴로 고치면, 자, 요 놈을 이항시키면 되겠죠. 이항시키니까 a 마이너스 5b가 원래 우변에 있었고 마이너스 b가 이항하면 플러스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될 것이고. 그래서 2 large x는 꼴로 고치면 a 요 동량끼리 계산해서 마이너스 4b가 되는 거잖아. 이렇게. 내가 원하는 건 x니까 x는 꼴로 고치면 되겠죠. X는 꼴로 고치면 2분의 1의 a가 될 것이고 마이너스 2로 나누면 2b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그게 이제 내가 원하는 답이잖아. 그럼 2분의 1a를 구하러 가자. 2분의 1a라는 놈은 요 양변에다가 2로 나눈 거잖아. 맞죠? 2로 나누니까 좌변은 2분의 1a가 되고 우변은 x제곱에 마이너스 2xy가 되고 요거 2로 나누니까 더하기 3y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b인데 2b라는 놈은 2b는 요 주어진 요 놈의 양변에다가 2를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2x제곱이 될 것이고, 맞죠? 2를 곱하면 플러스 4xy가 되고 그 다음에 2를 곱했더니만 8y제곱이 되겠네요. 그래서 원하는 답은 그 두 놈을 뺀 거지. 2분의 1a 빼기 2, 빼기 빼기. 그래 2분의 1a 빼기 2b가 되는 거잖아. 그게 내가 원하는 x가 될 것이고 그 놈은 x가 되는 거죠. X는 위에서 밑에 뺏는 거야. x제곱 빼기 빼기니까 3x제곱이 될 것이고 이렇게 마이너스 2xy 빼기 4xy니까 마이너스 6xy가 됩니다. 그 다음에 3y제곱 마이너스 8y제곱이니까 마이너스 5y제곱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내가 원하는 x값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몇 번 했습니까? 보자. 3번에 있습니까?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